안녕하세요. 홍가체험입니다. 예, 지금 보여드리는 게임은 데스 스트랜딩인데요. 사실 이 게임도 제가 플스로 가지고 있어서 살까 말까 고민을 좀 하던 차에 에픽스토어에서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질렀는데 다른 곳에서 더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이왕 산 거 후회하지 말아야죠. 사실 이 게임은 호불호가 좀 있잖아요. 저도 사실 플스로 사놓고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요. 거의 초반에 잠깐 하고 말았었던 게임인데 다시 이번에 이 아야네오로 하려고 구입을 하면서 세팅을 하면서 게임을 좀 진행하다 보니까 굉장히 매력적인 게임이더라고요. 이 게임이. 저는 이렇게 매력적일 줄 몰랐어요. 이 게임의 가장 큰 매력은 풍경을 보는 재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조금 로딩이 걸리더라고요. 근데 코지마가 정말 정말 게임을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게임도 잘 만들고 갈수록 이 캐릭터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너무 잘 표현해주고, 코지마는 정말 좀 세계적인 게임 제작자가 아닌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작자 중에 하나입니다. 참 로딩이 오래 걸려요, 이 게임은. 제 원래 PC에서 하면은 어느 정도 걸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야네오에서는 조금 로딩이 걸립니다. 기다려 봐야죠. 켜놓을 걸 그랬네요. 예, 이 게임이 로딩이 너무 길어서 제가 다시 재부팅을 하고 다시 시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좀 빨리 됐네요. 아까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프레임 보시면 아시겠지만 30프레임대로 나오고 있죠. 사실 이 게임은 30프레임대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그래픽 세팅을 이렇게 해놨어요. 나쁘지 않아요. 저는 이 게임은 배경 보는 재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이쁘잖아요, 배경이. 정말, 정말 그냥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실제 존재하는 지형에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너무 진짜 너무 너무 배경이 이쁩니다. 제가 일단은 옵션을 좀 보여드리면 사실 이 게임 옵션을 아무리 건드려도 60프레임까지 도달하기는 조금 힘이 듭니다. 아무래도 아야네오 성능에 어쩔 수 없는 한계겠죠. 화면은 전체 화면이고요. 이 밤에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 전체 화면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체 화면 16:9, 해상도 720p, 수직종결은 껐고요. 최대 프레임은 60프레임까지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좀 실내 같은 데 가면은 조금 프레임 잘 나와요. 야외로 나오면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모델 세부 묘사는 보통으로 해놨고, 이 스트리밍용 메모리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좀 많이 찾아봤는데, 이제 그 바위나 뭐 이런 지형들 있잖아요. 그런 지형들을 불러오는 메모리의 그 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걸 너무 뭐 그래픽 사양이 낮다고 떨어뜨리거나 그러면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본값으로 해놨습니다. 해상도, 그림자는 낮게, ambient occlusion은 켜놓은 게 확실히 지형을 좀 볼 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많이 먹진 않아요. 생각보다 프레임을 한 1, 2프레임 잡아먹는데 그 정도는 괜찮으니까. 그 화면 영역 반사는 껐고요. 이게 좀 문제입니다.
이 Fidelity FX CAS, CAS 이게 켜놓으면, 다른 건 켰고요. 피사계심도 모션 블러는 켰습니다. 이걸 켜놓으면 프레임이 좀 잘 나와요. 잘 나오는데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잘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놓고 한번 해볼게요. 한 3, 40 나오죠. 30프레임 후반 좀 잘 나옵니다. 사실 이렇게 해놓고 했었어요. 제가 이렇게 놓고 했었는데 문제는 이게 약간의 자글거림이 있어요. 이렇게 화면을 움직일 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시나요? 이 자글거림? 자글자글자글자글한 느낌? 이 자글거림이 있고 캐릭터 뭐 모델링 같은 걸 볼 때도 선명함이 좀 많이 떨어져요. 자글거림이 심한 거죠. 그래서 프레임이 잘 나옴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그 배경 보는 재미인데 굳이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싶어서 저는 그냥 이거를 꺼놨습니다. 꺼놨는데 여기서도 그 선명도를 정할 수가 있어요. 이걸 켜놓고 선명도를 할 수 있는데 이게 10만 넘어가도 너무 선명도를 세게 잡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더 자글거려 보여요. 이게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자글거려 보입니다. 차라리 0이 나아요. 이게 프레임에도 영향을 약간 미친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냥 차라리 이렇게 켜놓으실 거면 0이 낫고, 저는 끄고 그냥 TAA만 줘서 이렇게 설정을 해서 할 겁니다. 그럼 확실히 자글거림이 좀 덜해요. 그러니까 티가 안 나요. 물론 자글거리긴 하는데 TAA의 영향인지 몰라도 티가 많이 안 나요. 화면을 돌릴 때. 근데 대신 프레임은 많이 희생이 되죠. 프레임은 거의 한 많게는 한 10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만 해도 할만합니다. 보통 이제 게임들 30프레임 게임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큰 단점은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냥 배경을 즐기면서 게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은 그렇게 막 스피디한 게임도 아니고 코지마 게임들이 그렇듯이 약간 좀 차분하잖아요. 뭔가 좀 보는 즐거움을 좀 많이 느끼게 해주다 보니까 저는 이 정도면 아주 괜찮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게임에서는 프레임을 더 이상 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엄청 오네요. 정말 어쩌면 이런 게임을 생각을 했는지 진짜 저는 이 게임은 진짜 하면 할수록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빠져들어요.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데스 스트랜딩을 어떻게 세팅을 했는지 보여드렸습니다. 아야네오로 하시기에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좀 걱정을 했었는데 다른 분들이 올리신 영상도 보면서 이 게임은 프레임이 그렇게 잘 나오진 않는구나 뭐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해보니까 괜찮습니다. 할만해요.
So bad. It's disgusting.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픽 좋죠? 이건 진짜 여행 가고 싶게 만들어요. 이 게임 하다 보면. 이런 시내가나, 강가나 뭐 이런데, 계곡이나 이런 데로 가고 싶게 <laughs> 만들어요. 이거 하다 보면은 정말 여행 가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요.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 들어가세요.